오세요. 오늘도 신상이 일단 니트를 약간 오프숄더처럼 뒤로 제껴서 입는 거랑 가디건이 눈에 쏙 들어오죠. 역시 아유, 우리 언니들은 너무 센스쟁이에요. 얘가 울백이에요. 울백인데 울백치고 단가가 너무 괜찮아요. 정말 그러니까 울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긴 한데 울이 조금 거친 거는 약간 울 냄새가 나는 것도 있고, 근데 얘는 울 냄새도 안 나고 섬유 유연제를 너무 많이, 보통 니트를 편직하고 나면 울을 피존 같은 거를 놓고 워싱을 돌려요. 그래서 약간 유연하게 만드는 작업이 맨 마지막 작업이고, 그 다음에 이 옷에 맞는 가다를 만들어요. 그래서 가다를 만들어서 가다를 끼워서 스팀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약간 쫀쫀하게 하던지 약간 성공하게 하는 약간 그런 맨 마지막 작업까지 하는데, 이 아이는 유연제가 너무 많이 넣으면 옷이 되게 후들후들하거든요. 그런 것도 없이 따가운 거 없이 냄새, 물 냄새 없이 되게 예쁘게 돼 있는데, 포인트가 이렇게 여기 보면 니뿌거든요. 목 니뿌를 보태 땡처럼 이렇게 살짝 니뿌를 연결하지 않고 오픈을 시켰어요. 그래서 어깨가 살짝 드러나는 느낌으로 입으셔도 되고, 정석으로 입으시면 살짝만 포인트가 이렇게 돼요. 근데 저는 지금 뒤로 오프숄더처럼 살짝 뒤로 제껴서 이런 느낌으로 했거든요. 그리고 얘는 기본으로 입으셔도 돼요. 기본으로 단추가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기본으로 입으신다 그러면 맨 위에 것까지는 너무 깝깝하게 당기지 마시고 그냥 한 요 정도까지 이렇게 잠그셔도 되는데, 옆에 단추 포인트가 하나 있으니까 얘를 그냥 다 닫지 마시고 얘만 하나 이렇게 옆으로 가게 하면 약간 반더블 느낌으로 살짝 자연스럽게 돌아가서 어, 조금 날씬해 보이고 셔링감도 있어 보이고 디테일이 딱 들어가는 아이예요. 그리고 얘는 멜란지인데 사실 울은 멜란지가 정석이긴 하죠. 이제 소매를 좀 접었어요. 여기 시보리단을 그냥 반 접었는데 왜 화장이 짧아서. 음. 그냥 기장감도 되게 좋고 어, 이 어깨 쪽이 예쁘니까 뒤로 살짝 제껴가지고 어깨가 살짝 한번 드러날 정도로 오프숄더로 입으셔도 되고, 기존에 저희 켈리티 짝 달라붙는 티 있잖아요. 그런 거 입고 어, 안에 이너로 받쳐 입고 입으셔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울이라서 이미 너무 따뜻해. 자, 일단 아이보리는 원래 폭삭폭삭하죠. 근데 아이보리라고 완전 화이트 계열은 아니고 정말 그냥 딱 예쁘게 나오는 아이보리 색깔. 울에는, 울은 너무 화이트면은 약간 메리야스처럼, 왜 우리 엄마들 옛날에 락스에 넣고 빨아서 잉크 한 방울 넣으면은 색깔 나는 거 있죠. 그런 색깔은 진짜 안 예쁜데 아주 뽀송하게 예쁜 색깔 아이보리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가 있지. 제가 근데 라벤더 색깔이 다 입고가 안 돼가지고 라벤더 색깔을 입으니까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이제 헤라시 친 것도 어떻게 쳐져 있는지 일단 헤라시까지 보여드릴게요. 라벤더 색깔이에요. 그러니까 핑크지만 보라도 아니고 핑크도 아니고 딱 그 라일락 꽃의 그 라벤더 색깔? 약간 요런 거. 울백인데 오만 구천 원이에요. 자, 옆에 튀어져 있고요. 헤라시 정말 예쁘게 돼 있고 어깨가 살짝 드럽지는 어깨로 요렇게 해서 어깨가 드럽져 있어요. 사이즈 구에 안 받으셔도 되고요. 멜란지인데 멜란지 색상이 그냥 어, 되게 예쁘게 여러 가지 보카시 계열로 들어가 있는 멜란지예요. 이 멜란지가 가장 고급스럽고 니트나 어, 티 같은 거에서도 멜란지는 야드당 천 원씩 비싸고 니트는 거의 뭐 이천 원 실, 이 그램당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멜란지예요. 자, 요거가 지금 한 다섯 장 정도 입고 또 입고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주문 주시면 저, 어우, 이런 짱. 우리 내일까지 배송 다 할 거예요. 어, 저희가 입금 확인이 조금 일찍 되면은 내일까지도 배송은 다 해요. 택배비는 십만 원 이상은 무배고요. 십만 원 이하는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 울 백이니까 오만 구천 원이니까 무조건 나 그냥 울 소재가 조금 좋은 소재를 입고 싶다. 아, 나 두드려 맞는 거 이 세상에 제일 싫거든. 저는 약간 좀 남을 의식하고 사는 사람인 것 같아요. 왜냐면 남한테 요, 요만큼이라도 싫은 소리 들으면 밤에 잠을 못 자. 억울해서가 아니야. 그게 신경 쓰여서 성격인 것 같아. 그래서 두드려 맞을까 봐 좀 확인 한번 할게요, 언니. 음. <laughs> 자, 요거 오만 구천 원. 자, 요거 그레이예요. 자, 어, 색깔 보여드릴 거예요. 자, 얘가 먹, 그냥 멜란지 색깔인데 오픈했을 때는 그냥 자연스럽게 어, 가디건이에요. 가디건이고 언니네들 하실 때 요 앞에다 잠그셔도 되지만 옆에서 잠그셔도 되게 예쁘게 떨어지는 아이예요. 그냥 진짜 이거 어깨가 일단 포인트니까 살짝 드럽지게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자, 얘가 멜란지 색깔이었고 그 다음에 핑크 아이보리까지 빨리 보여드릴게요. 나시 만 구천 원이에요. 벨벳이고요. 뒷판에 막 보이면서 갈게요. 스모크가 다 잡혀 있어서 사이즈가 엄청 좋고 브라넷이에요. 안에 캡이 내장돼 있고요. 얘는 저희 언니들 지금 거의 다 사셨거든요. 계속 근데 나가는 옷이긴 한데 저처럼 이렇게 야하게 입으셔도 되지만 속 안에 티를 입고 바깥으로 베스티에처럼 레이어드 해서 입으시는 것도 또 되게 예뻐요. 저 영상에는 레이어드 돼 있는 거 보여드리기는 했어요. 어, 어, 같이 드릴게요. 오드리 언니 아이보리, 이거 아이보리랑 검정이랑 두, 카, 두 칼라예요. 자, 얘는 라벤더 색깔이에요. 그러니까 핑크에 가깝지만 핑크보다 조금 더 오묘하게 예쁘게 떨어지는 라벤더 색깔이라서 검정에도 엄청 예쁘고 아이보리도 예쁘고, 자, 이쪽에 헤라시는 예쁘게, 어, 제가 또 맨날 언니들한테 얘기하잖아요. 이 니트가 헤라시 작업이 하, 헤라시 하나가 들어가는데 일단 비싸다고. 어, 자, 요게 라벤더 색깔 예쁘게 들어가 있는 핑크빛이에요. 육십육, 어, 이거 육십육까지인데 맞으세요. 왜냐면 밑에 스모크라 그래가지고 tucking 스모크를 잡았어요. 그래서 짠짠하게 돼 있지만 또 늘어남이 되게 좋고요. 자, 얘가 라벤더 색깔이고, 자, 요렇게 저는 지금 아이보리랑 이 바지랑 입었는데 청바지랑 입어도 되게 예쁜데 빵한 스커트 어디든지 가디건은 다 예쁘게 어울리세요. 그리고 저처럼 살짝 이렇게 입으면 어, 되게 예쁘게 아방하게 입으실 수 있고, 니트 가디건을 빼면 이런 느낌으로 그냥 어, 깨끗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예요. 라벤더 색깔이 저는 너무 쨍하게 예뻐가지고 아마 이게 영상에 올리면 이 색깔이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음, 자, 요렇게 요렇게 입으셔도 돼요. 자, 얘는 아이보리예요. 뭐 아이보리는 말모지 뭐. 자, 데님을 검정 바지를 한번 입어봐야겠다. 저희 집 제일 넘버원 데님 바지랑 한번 입어볼게요. 최고로 제일 예쁜 바지 중에 하나인데, 자, 아이보리도 뒤에다가 살짝 뒤로 제껴가지고 언니들 오시면 인사해주세요. 인사. 어, 자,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자, 이 아이도 울 소재니까 조금만 더 있다 입으세요. 이제 추석 지나고 나면 찬바람 돈대요. 추석 지나면 조금 더 찬바람 도니까 울은 찬바람 돌 때 입어도 되고 한겨울에 레이어드하고 코트 아웃에 입어도 진짜 예뻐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아이보리. 아, 우리 너랑 나랑 언니 미쳐버리겠어. 이렇게 또 오늘 이렇게 또 심쿵하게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고 있어. 아, 쫓아가야지. 자, 이렇게 저희 데님 사신 거에 예쁘게 입으면 어, 스커트 입은 느낌으로도 되게 입을 수 있고 좋아요. 자, 이게 오만 구천 원인데 어, 진짜 라인도 예쁘고 소재가 일단 토끼 같아요. 토끼. 그리고 우리 비숑 색깔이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폭삭폭삭해요. 그리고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정말 울 소재 같은 경우는 보풀도 잘 나요. 근데 얘가 필링이 많이 안 생기긴 하는데 혹시라도 필링이 생기면 필링 제거기를 한번 하시면 되고 한두 번은 꼭 드라이를 조금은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울 소재는 어, 건조기 돌리시면 안 돼요. 줄어요. 그러니까 건조기 웬간하면 돌리지 않으셔야 돼요. 니트는 건조기 돌리면 알지. 엄청 완전 작아지는 거. 그리고 또 조금 작아졌다 하실 때에는 이렇게, 이렇게 대야 같은 거 있잖아요. 세숫대야에다가 얘를 담그시고 린스 있잖아요. 린스를 풀어가지고 조물조물하면 이게 조금 이렇게 조금 짜여 있는 게 성성, 성공성공해져요. 그래서 혹시라도 니트가 너무 작아졌다, 그래서 나는 좀 니트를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린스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러면 커지더라고요. 저기서 막 당겨요. 아, 우리 딸들이 항상 이게 왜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렇게 해놓는지 모르겠어. 음. 자, 이렇게 뒷판까지 이런 핏으로 떨어져요. 어, 옆에는 살짝 이런 느낌으로 입으시고 단정하게 입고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얘는 자연스럽게 헤라시를 여기만 여기만 안 친 거예요. 이 윗부단에다가 이렇게 넘어가시면 돼요. 이거 아이보리 울 백 퍼센트짜리 오만 구천 원이에요. 단추 옆에까지 포인트 져 있고 헤라시는 이쪽에 다 쳐져 있고 진청 데님이 있고 연청 데님이 있어요. 자, 뭐 데님은 이번에 이자벨 땡 가면은 이렇게 청청에다가 조끼 입어가지고 굉장히 프린트돼 있는 것 많이 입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자수돼 있는 베이직 자수를 굉장히 많이 쳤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꼭 봐주세요. 하의 이렇게 오만 구천 원이에요. 오만 구천 원이고 치마 바지 같죠? 이게 이 색깔만 처음에 판매를 하다가 이 색깔이 정말 미친 듯이 많이 나가고 있어서 저희가 또 나온 컬러가 어, 그냥 일반 얘는 거의 흑청에 가까워요. 생지청 흑청에 가깝고 얘는 진청에 가까운 두 컬러가 있어요. Small, medium, large 있어요. Small, medium, large 있고 사이즈는 그냥 정 사이즈대로 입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아이는 허리 바지예요. 자, 절개는 자, 여기 데님이 보통 이렇게 절개가 있던지 이 와끼 쪽에만 있어서 쌍침을 때리잖아요. 이게 보통 어, 니은오바라고 쳐서 니은오바를 쳐서 봉제를 쭉 하는데 얘는 이렇게 절개가 있는데 여기에 후레쉬 젖어 있어서 여기에 주름이 거의 이 인치 주름이 돼 있고요. 이쪽에 지퍼, 여기에 주머니가 있어요. 주머니도 이렇게 들어가는 주머니가 아니라 구찌를 딴 주머니고 앞판과 뒷판의 패턴이 거의 똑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절개 들어가 있어서 얘 때문에 주머니가 없어도 포인트가 있고 갇혀 입은 아이 같고 그냥 예뻐요. 그냥 예쁘니까 이렇게 청청 패션이 이번에도 트렌드입니다. 청청 패션으로 입으셔도 되고 청남방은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예요. 근데 제가 보기에 사실 칠십칠도 맞긴 하지만 가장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 육십육 반 정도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어, 사이즈가 근데 사실 칠십칠도 맞아요. 맞는데 어, 그러니까 제가 혹시 조금 가슴은 큰데, 아, 가슴은 큰데 요런 데가 조금 작아서 언니들이 또 아, 너가 입은 거랑 내가 입은 거랑 사이즈가 달라 할까봐. 어, 바지는 오만 구천 원이에요. 바지 뭐 저희 언니들 이미 많이 사셨고 처음 들어오신 분들도 꼭 집중하시고 어, 내가 바지를 정말 데님 바지를 너무 세련되고 예쁜 걸 입고 싶으면 무조건 이 바지예요. 사실 저보다 입었을 때 쪼가 더 예쁘긴 해요. 어, 키가 저 친구는 백육십팔이고 저는 백육십밖에 안 되고 힐을 신어야 백육십구가 되는 사람이어서 자, 이렇게 뒷패턴까지 하시면 되고 청남방은 음, 자, 얘 사만 구천 원이에요. 어, 되게 예쁜 색깔이, 색깔이고 얘가 그냥 자연스러운 연청에 워싱을 너무 예쁘게 해서 끝쪽에 다 쌍침을 쳤다면 이런 느낌으로 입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진청이 있지. 진청도 어, 요 색깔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쌍침이 이렇게 다 하나하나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 주머니 후다 쪽에도 재미없게 이렇게만 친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뚜껑 있는 데까지 후다 치고 단추는 어 이렇게 그냥 재미있게 플라스틱 같은 근데 이렇게 둥글게 돌아가 있는 단추와 뒤에는 이쪽에 쌍침으로 또 어, 포인트를 놓치지 않게 쌍침으로 쳤고 맞주름 잡혀 있어서 활동 물량 만들었고 어, 뒤에는 이런 느낌이에요. 자, 이 아이가 사만 구천 원이 맞을 것 같아. 사실 사이즈 칠십칠도 맞아요. 어, 사만 구천 원이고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자, 이 색깔도 한번 지금 후딱 입어볼게요. 청청 색깔도 되게 예쁘죠. 그러니까 연청은 사실 봄에도 입고 가을에도 입고 좋고 진청은 겨울, 가을, 겨울에 입기가 좋죠. 그래서 언니네들이 그냥 선택을 하세요. 나는 한 세 계절을 입고 싶어 이러시면은 연청 조금 하시고 연청도 추워 보이는 연청이냐 아니까 그때 연청 하시고 어 나는 그냥 지금 가을에 예쁜 색깔 요거를 입고 싶어 하시면 요 색깔 하셔도 돼요. 근데 나가는 비율은 연청이 조금 더 많이 나갔어요. 연청이. 언니들이 또 제가 사계절 입으라고 해서 그러신 것 같기도 해. 자, 단자 쪽에도 쌍침이 좁은 쌍침이 싹싹 쳐 있어서 그냥 선에 맞춰 있어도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뭐 카라 기스 조금 세우셔도 되고 살짝 뒤로 제끼셔도 되고 어, 보세요. 이 암홀 쪽에도 쌍침을 치는 거 진짜 쉽지 않거든요. 왜냐면 팔을 달고 이렇게 미싱을 돌리는 건 아기들 옷 만들 때 미싱 돌리는 게 진짜 힘들어요. 왜냐면 좁으니까 뒤집기가 힘들거든. 근데 소매도 사실 뒤집기는 힘든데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쳐 있고 여기에 있는 선 두 장 소매인데 여기에도 예쁘게 쳐져 있어요. 자, 얘 사만 구천 원, 바지 오만 구천 원. 바지 스몰 미디움 나오는데 그냥 언뜻 저 멀리서 보면 치마 바지 같은 느낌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와이드한 통이에요. 그래서 익숙하지 않는데 이런 바지를 입다 보면 통이 좁은 바지를 절대 못 입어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어. 자, 요거 사만 구천 원, 요거 오만 구천 원, small medium large까지 나오고 위에는 프리 사이즈예요. 나시는 밑에까지도 레이스가 들어가 있어요. 어, 밑에까지도 레이스가 들어가 있고 여기도 레이스, 여기도 레이스, 여기도 레이스. 뒤에는 tucking smock 잡혀 있고 아지스타 끈이 있어서 브라, 브래지어처럼 끈 조절을 그냥 하시면 돼요. 제가 그냥 사실 계속 레이어드를 해 입었잖아요. 니트에다가도 얘 바깥으로 입고 안에 싹 달라붙는 티에 얘를 레이어드 해 입으면 굉장히 세련되고 예뻐요. 얘 만 구천 원이니까 하실 분들은 꼭 하시고 여기 선 보세요 언니. 사실 레이스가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정도 금액이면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사이즈가 일단 좋아요. 얘는. 얘는 정말 tucking smock 자체랑 이 앞판에서 이 벨벳도 스판이거든요. 근데 타이트하잖아요. 저희가 작년 겨울에 했던 거 조금 타이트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엄청 입어보고 사이즈 핏감 좋은 아이로 골라와가지고 사이즈 좋아요. 자, 바지가 얘 아까 좀 아까 입은 거는 약간 진청, 흑청에 가까웠다면 얘는 그냥 진한 청 데님 색깔이에요. 옆선이랑 어, 잘 보세요. 저희가 계속 계속 너무 많이 나가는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뒷선까지도 이렇게 예쁘게 잘 떨어지고 아주 예쁘니까 얘에다가 자, 자 이제 조금 있으면 진짜 바바리 <laughs> 바바리 입기 좋은 계절이니까 요것도 먹색이 반응이 더 좋아요 사실. 왜냐면 그냥 영상에서 먹색이 올라가 있어서 그런가 봐. 먹색 반응이 훨씬 좋고요. 바바리는 십만 구천 원이에요. 굉장히 롱이죠. 롱인데 저한테는 나쁘지 않은 롱기장이에요. 저는 원래 키가 작은데도 작은데 롱을 좋아해요. 카라가 커서 얼굴이 완전 소멸될 것처럼 작아 보이고 굉장히 세련돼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어, 이렇게 만두 카라처럼 이렇게 하셔가지고 만두 카라 느낌으로 입으셔도 돼요. 위에까지 딱 올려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으로 또 입으셔도 되고, 여기 끝에까지도 여기 보면은 있거든요. 아우, 아무거나 입어도 예쁘긴 언니. 나 지금 열심히 더운데 어, 언니들한테 최대한 좋게 설명해 주려고 발악을 하는 중이에요. 발악을. 자, 이렇게 발압 입는 날은 이렇게 조금 올려주시면 돼. 아우, 근데 또 아무거나 입어도 예쁘다고 그러면 또 뭔가를 또 좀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카라가 굉장히 특이하죠. 지금 트렌드에 맞는 딱 카라예요. 어, 지금 그리고 다 오픈해서 입어도 엄청 예뻐요. 오에스 언니 어서 오세요. 오픈해볼게. 자, 오픈하면 살짝 뒤에 카라를 내려서 요거는 십만 구천 원이에요. 자, 요 베이지도 있어요. 베이지도 있는데 얘는 오픈해서 이렇게 그냥 입으셔도 되게 예쁘고요. 자연스럽게 그냥 이, 이런 느낌으로 어, 약간 카락이 살짝 눌러가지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훌 떨어지는 느낌으로 입어도 되게 예쁘고, 어, 그리고 만두 카라처럼 어, 이렇게, 이렇게 여기만 닫으셔서 만두 카라처럼 하셔도 되게 예뻐요. 얘가 단추가 여기 끝까지는 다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다 닫고 카라를 자연스럽게 만두 카라처럼 만들으셔서 입으셔도 예뻐요. 어, 어, 예. <laughs> 어, 와이드 슬랙스도 보여줄게. 알겠어, 알겠어. 어, 요렇게. 자, 일단 요거 한 번만 보여주고 언니들이 원하는 거 오늘은 마루타를 할게. 마루타. 너 이거 입어봐줘. 그러면 그렇게 입는 거 다 해드릴게요. 자, 요렇게 만두 카라처럼 하셔도 돼요. 그리고 아, 나 오늘, 오늘은 뭔가 머리도 마음에 안 드는 날. 그리고 오픈해가지고 어. <laughs> 자, 오늘 마루타 할게. 선물도 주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끈 뒤에 제껴가지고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바지가 이제 사이즈가 조금 여유가 있어요. 바지 핏이 보세요. 어. 오늘 목걸이 저 요거 그냥 해드릴 거거든요. 요 색깔이 세 칼라인데 그냥 랜덤으로 저희가 보내드리긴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언니네들 옷 산 거 칼라 뭐 산 거 보면서 제가 보내드릴 건데, 어, <laughs> 자, 요렇게 목걸이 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사실 얘를 어떻게 하냐면 왜 그 우리 샤땡 있잖아요. 샤땡에서는 얘를 벨트로도 많이 나오잖아요. 어, 빔빔 언니 어서 오세요. 얘를 얘가 근데 이렇게 코사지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거든. 벨트를 하실 때 청바지 하면 진짜 사실 제일 예뻐요. 청바지 하면 진짜 예쁜데, 어, 덕구 언니 어서, 덕구 언니도 적어줘. 덕구 언니 거. 어, 덕구 언니 거 꼭 적어야 돼. 어, 색깔 보여드릴 거예요. 자, 언니 어떻게 하시냐면 얘를 조금 이렇게 하면 여기 들어가요. 들어가가지고 그냥 청바지에 하세요. 청바지에. 얘 저희가 언니들 그냥 저 제가 좀 비싸게 팔았던 아이인데 <clears throat> 얘가 한동안 인스타에서 난리였어요. 김나영이 해가지고. 어, 베이, 나나 언니, 자, 베이지 바지 이거 적어줘. 베이지 바바리 저쪽에 바깥에 베이지 있을 거야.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조금 뭔가 특이하게 하고 싶거나 세련되게 하고 싶을 때 있죠. 뭔가 나 오늘 화려하게 어디 가고 싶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거 목에 거셔도 돼요. 칼라 세 칼라예요. 언니 어서 오세요. <laughs> 우리 어금니 우리 언니 나 진짜 언니 어금니 꽉 깨물고 언니 우리 파이팅 해야 돼요. 오늘 그냥 울컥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목걸이 이렇게 하셔도 돼요. 목걸이 면티 같은 거 입잖아요. 정장 바지 검정 입거나 다 여러 가지 가능한데 우리 칼라는 고르지 말고 얘는 진주에다가 이렇게 장미 코사지 돼 있고 블루 색깔이 있어. 요렇게 요 코사지 그리고 요거 장미 코사지. 바지 먼저 빨리 보여줘야지.
자, 바지는 검정이랑 어, 제가 좋아하는 진한 melange 색깔이랑 두 컬러인데 스티치 보세요. 뒤에 빠택 쳐져 있어요. 색깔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빠택 쳐져 있고 얘도 바지가 주머니가 옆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고 여기 스티치가 전체적으로 다 쳐져 있어서 약간 통이면서 살짝 전체 통에서 안으로 살짝 한 반 인치 정도 들어간 느낌으로 딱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핏감도 엄청 예쁘, 예쁘고 원단도 약간 개버딘 바닥이라서 좋아요. 근데 사이즈가 일단 좋아요. 저한테도. 안에 이렇게 이렇게 얘도 주머니까지 라빠 쳐져 있고 끝에 오비단 돼 있어서 라빠 쳐져 있고 봉제가 일단 하이 퀄리티예요. <laughs> 하이 퀄리티여서 아주 예쁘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가 얘는 저희 바지처럼 브랜드 사이즈처럼 사이즈가 스몰이 한 삼십사 정도 나올 것처럼 조금 여유가 있어요. 자, 요렇게 melange에 진한 melange가 입으니까 그냥 한 벌 입었는데 굉장히 세련되게 입은 듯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 나도 너무 신기해. 요렇게 입으셔도 되게 예뻐. 얘는 물론 데님이랑도 잘 어울리는데 아까 언니들 요거 사셨잖아요. 얘 울백이에요. 오만 구천 원이고 어깨 돼 있으니까 요렇게 입으셔도 예쁘고 안에 살짝 넣어서 벨트 같은 거 아웃 포인트 아웃으로 딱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넣어서 뒤로 제껴서 입어도 되게 예뻐요. 좀 특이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예요. 나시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예요. 프리 사이즈인데 칠십칠까지도 맞으세요. 얘는 스모킹이 진짜 편해가지고 언니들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하의 너무 멋있죠. 맞아요. 얘네 그냥 기존에 저희 가지고 있던 바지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딱이고 일단 스티치가 너무 예뻐서 언니들 입기 되게 좋으시고 얘가 진한 먹색이고 주머니 맞게 있어요. 뜯으시면 돼요. 뒷판에도 구찌 쪽에 빠택식으로 해서 색깔이 딱 들어가 있어서 저 멀리서 봐도 되게 예쁘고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는 아이인데 정장 바지처럼 입으셔도 되고 이런 바지에다가 색깔 맞춰가지고 예쁜 자켓 걸치셔도 엄청 고급스럽고 예뻐요. 자, 나시 색깔은 요게 검정이랑 아이보리가 약간 크림빛 또는 아이보리가 있는데요. 지금 검정이 입고가 돼야 돼요. 다 나갔어요. 다 나갔어요. 어쨌든 어, 주문 주시면 알려드릴게요. 기장 재줄게. 기장. 기장이 한 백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백오, 백육. 어. 얘네 스몰 사이즈가 세모 베이지 잠바. 어, 쪼 있어, 쪼 있어. 어, 자, 얘네 사이즈가 어, 제가 너무 그때 뭐를 많이 먹고 갔는지 사이즈가 엄청 컸어요.
이거 언니가 다시 한 번 줘봐야 돼.
엄청 커가지고, 아, 작았어요. 엄청 작아가지고 사이즈를 미디움이 스몰, 그 다음에 라지가 미디움, 그 다음에 엑스라지가 라지처럼 돼가지고 한 사이즈 up해서 사이즈를 맞춰서 가져왔는데 제가 요즘에 조금 살이 빠지고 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저한테 조금 커요. 일단 제가 한번 입어봐서 사이즈를 다시 한번 잘 대-, 재드릴게요. 그냥 얘가 사이즈가 스몰이 너무 작게 나왔어. 그래가지고 내가 사이즈를 한 사이즈 up해서 가져왔어. 아우터는 가격이 얘 스웨이드인데 얘 칠만 팔천 원 하는 것 같아요. 칠만 팔천 원. 음, 되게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아이니까 어, 그레이, 그레이 액나. 어. 자, 우리 그레이부터 위에 덕구 언니 미디움으로 줘야 돼. 이건 스몰이 미디움이니까 덕, 덕구 언니는 사이즈가 작아. 그리고 어, 어, 윤희 언니 이십팔은 이십팔이면 미디움, 그러니까 라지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조건이는
말이 사실 라지지 워낙에 사이즈가 작게 나와가지고 그냥 제가 한 사이즈 up해서 가져온 거니까 언니네들 평상시 저희 입는 사이즈에서 한 사이즈만 up하시면 돼요. 얘는 저도 지금 미디움 사이즈 입었어요. 저도 저한테 조금 커요. 저한테는.
그냥 허리 삼십사 브랜드 사이즈 약간 미씨나 타임이나 보면 허리가 삼십사가 스몰이거든요. 요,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 아이는 신상인데 서영아 너 근데 이거 입어보지 않았니? 어, 스웨이 그레이도 보여드릴게요. 얘는 목을 조코처럼 약간 이렇게 닫으셔도 돼요. 두 개가 있는데 어 잘했어. 그레이 완전 예쁘죠 언니? 어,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여기에 이런 디테일 같은 게 지퍼가 two-way예요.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어서 위로 이렇게 올리시면 수술이 이렇게 해서 보이고 이런 느낌이에요. 가격은 칠만 팔천 원이에요. 가격 너무 착해요. 저희가 또 착한 거는 착하게 보여드리고 너무 착하다고 비싸게 절대 또 그런 거 용납 안 하지. 어, 얘는 요코마미 언니 사이즈가 칠십칠까지 언니네들 하셨던 칠십칠까지도 다 가능해요. 어, 남영 언니 그치, 내가 이렇게 정신 산만해. 아이보리까지 한번 입어. 요거 입고 넘어가고 언니도 오늘 아바타 하기로 했거든. 내 순서대로 안 하고 언니들 입고 싶은 순서대로 갈 거니까 계속 요구해 주시면 요거 하고 빨리 다 가디건으로 넘어갈게. 자, 얘 칠만 팔천 원이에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two-way 지퍼예요. two-way 지퍼가 뭔지 아시죠? 곧 꼬다리가 두 개여서 위에 아래. 장미 스커트 오케이. 자, 사이즈 요거면 칠십칠까지 충분히 가능하시고 사이즈 엄청 좋아요. 그러니까 어깨도 드럽지고 약간 살짝 어깨 라운드 쪽으로 빠지고 여기도 지퍼 있어요. 여기도 지퍼 있고 여기 주머니 있는데도 이렇게 아일렛까지 딱 예쁘게 어, 돗도 딱 쳐져 있어요. 자, 이렇게 어. 자, 베이지가 누런 베이지냐고요? 베이지가 어, 연한 베이지예요. 연한 베이지. 누런 베이지라고 하면 어떻게 누러, 누렇다고 해야 되지? 근데 컬러가 어, 만약에 나는 베이지가 조금 안 어울려 하시는 분들은 먹색 하시면 돼요. 자, 얘가 남방. 자, 일단은 빨리 컬러만 빨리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입은 거의 색깔도 되게 잘 맞아요. 어깨가 살짝, 어, 살짝 니플을 튀어서 약간 오프숄더로 입는다 하시면은, 어, 요런 느낌으로도 입으실 수 있어요. 살짝 어깨가 드러난 느낌으로 입고, 입으셔도 되고, 단정하게 입고 싶다면 그냥 단정하게 입으시고, 이 옆에 단추가 하나 있어요. 옆으로 살짝 옮겨서 반더블 느낌 나게 그냥 해서 그냥 쫙 자연스럽게 입으시면 되고, 어, 그냥 스타일리시해요. 어. 어, 너 이거 줄까? 이거 색깔이 세 컬러예요. 일단 요게 울 백이에요. 오만 구천 원이고 아이보리 색깔이에요. 울 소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탁하실 때 건조기만 조심해주세요. 건조기 이거 꼭 얘기 안 하면 언니들 뭐 빨았는데 사이즈가 줄었어요. 건조기 진짜 약해. 서영이 아이보리 거. 어.
아이보리 두 개.
<coughs> 자, 그리고 라벤더 색깔이에요. 저는 환한 색깔 좀 잘 맞, 잘 어울리는 편이긴 하잖아요. 어, 요렇게, 요렇게 예쁘게 살짝 반더블로 해서, 어, 요런 느낌으로 살짝 입으면 옆에 포인트를 주기도 좋고, 아, 나 이거 되게 뜯어서 주머니 넣고 싶다. 어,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단정하게 입고 싶다 하시면 그냥 다 살짝 닫아서, 어, 살짝 닫아서 살짝만, 어깨를 살짝만 뒤로 제껴주세요. 살짝만, 살짝만 제껴서, 어, 제낀 듯 안 제낀 듯 하나 이렇게 넣어서 편하게 입으시면 돼요. 저는 확실히 그레이가 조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그 리치 맘스럽고 약간 단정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으로는 또 그레이가 짱이어서 저는 이렇게 그레이가 잘 어울릴까요? 나 혼자 또 잘 어울리냐고 물어봐. 아.
자, 이렇게 그레이예요. 어, 덕구 언니 그레이 하나 주세요. 이거 울 백이에요. 울 백이고 굉장히 소프트하고 하나도 안 따가워요. 그리고 울의 특이한 냄새조차도 안 나요. 어, 되게 섬유유연제도 많이 넣지 않아서 입었을 때 소프트하고 완전 좋아요. 이게 되게 어 가디건 언니 울이긴, 울이긴 한데 처음에 한두 번은 울이야. 울 백이야 언니. 저희니까 오만 구천 원이지 브랜드 가면 엄청나게 비싼 거니까 한두 번은 그래도 울 세탁해주고 이런 거 울 세탁할 때 드라이 클리닝 있잖아요. 그 세제 넣어가지고 그냥 한번 조물조물하고 탈수 세탁 그 헹궈주고 해주세요. 그래야 좀 오래 입어요. 그리고 건조기 절대 돌리지 말기.
어, 근데 세탁기 돌리면 안 되잖아.
어, 아니 탈수는 해도 돼. 탈수는. 근데 언니 울이니까 저희라서 싸서 언니네가 오만 구천 원이니까 막 돌려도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제가 아니면 십이만 원대 이십만 원대 브랜드 라벨만 달면 그렇게 나가는 옷이에요. 그러니까 예쁘게 입어주시려면 오래 입으시려면 잘 하시고 또 이게 울 소재일수록 보풀도 잘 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보풀 제거기 세탁소 가가지고 한번 제, 해달라고 하고 그렇게 입으시면 돼요. 이게 진짜 로로피아나도 보풀 나거든요. 그러면 한 번씩 가서 긁어요. 음. 자, 이 자켓이랑 입으셔도 돼요. 진짜 예뻐요. 이렇게 살짝 옆에. 어, 그래가지고 좀 어려 보이게 가려면 이렇게 이렇게 입고 가려고 해요. 조금 좀 얌전해 보이게 가고 싶은데 얌전한 옷은 아닌데 굉장히 세련돼 있, 보이는 옷이어가지고 원포인트 딱 닫고 안에 면티 하나 딱 입고 가려고. 괜찮지 않아요? 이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되고 소매 아 이거는 우리 언니들 옷 좀 입었다 우리 집 옷 입었다 하신 분들한테 무조건 강력 추천이에요. 옆에 진짜 너무 예뻐요. 이 스커트 말씀하시는 거 맞죠? 얘가 아이보리도 들어올 건데 아이보리는 지금 생산하고 있는데 일단 검정이 제일 예뻐서 검정 수량을 훨씬 많이 했고요. 그냥 실물 보면 깡패. 어, 자 얘는 잘 보세요. 원단이 진짜 너무 예뻐서 이렇게 입으시고 요거 자켓도 이제 진짜 얼마 아 이 남방도 얼마 안 남았어요. 이렇게 이런 빵한 스커트 입으시면 위에 짧은 거 입어도 진짜 예뻐요. 남방 같은 거 입고 안에 면티 입고 남방 입어도 되게 예쁘거든요. 어 그래서 요거 입는데 요거 이제 남방이 이거 마루 언니 거 하나 빼줘.
네.
어 맞아. 이거 진짜 원단에 미쳤고요. 청바지랑 입어도 되게 예쁘고 저는 그냥 바깥에 나갈 때 얘를 그냥 의뢰 갖고 가고 차 안에다가 꼭 놔요. 그래서 에어컨 바람이 심하면 얘를 입고요. 얘는 저희가 남방을 진짜로 여기 제작 상품이에요. 여기까지 진짜 고급스럽게 단추가 다 들어가 있어서 얘는 진짜 무조건이에요. 이렇게 스커트에 하셔도 되고 이제 진짜 다 나갔어요. 저희 제가 이거 진짜 몇백 장이 나갔거든요. 블랙 세 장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더 이상은 보여드릴 수도 없을 만큼 어 얘가 코스에서는 십구만 팔천 원에 팔았던 남방이고요. 이렇게 비슷한 패턴이 어 프라다에서도 비싸게 팔았어요. 얘는 사만 사천 원. 자, 이거 하실 분들은 하시면 되고 일단 조끼는 말모예요. 말, 말에서 뭐예? 나미코 쪼여사가 강력 추천하는 건데 스티치가 이렇게 돼 있어요. 긴팔 입고 입으세요. 얘 가격 너무 좋고 사실 얘는 어, 하이 도우나 역시 너무 우리 신상 나온 거지. 미친 바지지. 어, 미친 바지지. 그치? 너무 예쁘지? 얘 오만 구천 원이에요. 생진. 사이즈는 바지는 small, medium, large 나오고요. 자켓은 프리 사이즈예요. 저같이 오버사이즈 좋아하는 사람은 이렇게 입으시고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이게 오버사이즈인데 언니는 저희 벨트 많이 사셨잖아요. 벨트의 활용도예요. 어, 완전 예쁘. 이 자켓은 사이즈의 구애를 아무도 안 받으셔도 돼요. 어, 허단, 허단이 삼십삼, 삼십오, 삼십칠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허단이. 그래서 라지 입으시는 분들은 그냥 라지, 미디움 입으시는 분들은 그냥 미디움. 그리고 얘가 너는 나랑 사이즈 똑같아. 어, 나랑 사이즈 똑같아.
바지 안
스몰 입으면 딱 좋아.
자, 육육인데 살쪄서 얇 아니에요. 타이트해요. 그러면 언니 사이즈 좀 크게 입고 싶으면 라지 입으셔도 돼요. 자, 오버사이즈로 입는데 단가 착해요. 블랙 reorder 들어왔어요. 출고 가능한데 얘 단가가 육만 얼마 아니야? 육만, 육만 오천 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얘 빨리 입어볼게. 음. 어, 톡 줘. 도나 얘가 reorder 중이야 지금. 조금 기다려도 언니 욕하지 말고 무조건 말모지. 이렇게. 이 색깔도 티 괜찮아요. 행운의 여신 언니 티 칠십칠인데 그죠? 그냥 이렇게 타이트하게 입으니까 원단이 일단 미쳤죠. 굉장히 실키하고 만 구천 원대 어디서 이렇게 후러킹 돼 있고 소매 이렇게 돼 있는 걸 사. 어, 진짜 티는 어, 말모. 화이트하고 그레이가 한 장씩 남아있고요. 요거는, 요거는 검정 조금 싸, 뭐 한 여섯 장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자, 요렇게. 요거, 요거 조금 기다리셔야 되지만 얘는 조금 이제 reorder 들어왔어요. 그래서 하실 분 무조건, 무조건. 자, 얘도 어, 좀 긴팔을 입고 입으면 훨씬 더 예쁜데 일단 반팔만 봐주세요. 자, 얘는 브라우스 실키한 원단에 패고딩을 끝에 닫히고 여기도 패고딩을 닫혔어요. 패고딩을 닫히고 단추는 원포인트인데 딱 이렇게 예쁘게 입을 때 제가 좀 속 안에를 갈아입고 입어봐야겠다. 진짜 너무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자켓이에요. 정말 그냥 딱 보세요. 백기컷이에요. 보이시죠? 백기컷이고요. 여기 소매 접어서 입으시면 되고 소매를 만약에 저보다 화장이 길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살짝 이 원단이 나와요. 아니면 접어주세요. 아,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자, 이게 그레이 라운드에다가 박시하지만 포인트가 예쁘게 들어가 있고 소매 하나 딱 돼 있어서 청담동이나 딱 되게 세련된 부산 언니들이 입는 스타일로 입는 아이인데 얘가 팔만 구천 원이에요. 어. 자, 요거 그레이고 그 다음에 그레이 하나가 얘는 제가 좀 데님이랑 입고 싶은 아이 중에 하나인데 음, 요렇게 요거는 진짜로 정장 라인이지만 약간 원단에서 메탈사가 들어가서 바지를 조금 갈아입어 볼게요. 자, 이렇게 정장에 입어도 예쁜데 캐주얼하게도 예쁜 바지인데 콩단추가 쫙 들어가 있죠. 그리고 얘가 고리 단추인데 고리도 엄청 예쁘게 딱 모양으로 돼 있어요. 가격 너무 착해요. 어, 어, 근데 저한테 이 정도면은 보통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사이즈 이렇게 나와요. 내가 이번에 입고 갈 때 한번 입어보고 너 한번 입어보게 해줄게. <laughs> 어, 자, 그리고 얘는 사이즈가, 사이즈가 있어요. 얘는 미디움이랑 라지 사이즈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얘는 사이즈대로 입으시면 되고 앞판에 단추가 이렇게 주머니가 네 개가 있고 콩단추가 싸게 콩단추로 돼 있는데 원단 한번 봐주세요. 이번 시즌에 메탈 엄청 유행이라고 그랬잖아요. 메탈 들어가 있는 거 되게 유행이고, 그리고 이제 애니멀 프린트 중에서도 호피나 아니면 동물의 모양 돼 있는 거, 뭐 뱀부터 시작해서 되게 여러 가지도 군데군데 뭐, 뭐 신발까지도 그렇게 돼 있는데, 사실 저는 호피를 포인트 주는 거는 좋아하는데 전체적인 걸 주는 느낌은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요거가 가격이 착하죠. 얘는 팔만 원이에요. 요 색깔이 있어요. 요 색깔이 있고 그 다음에 베이지가 있어요. 베이지가 얘네가 블로썸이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걔가 시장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 롯데에 들어가 있는데 언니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약간 걔네 패턴처럼 예쁘게 나왔는데 가격은 사실 말도 안 되게 싸죠. 어, 바지 보여주세요. 바지. 어, 지금 사고 싶은 게 너 참아라. 자, 바지. 얘는 데님인데 앞에 절개가 돼 있어서 앞에 포인트가 딱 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밑에도 당연히 통인데 제가 처음에 보여줬던 옆에 돼 있는 통보다는 덜하긴 한데 아주 통으로 예쁘게 돼 있고 얘도 오만 구천 원, small medium large 나와요. 사이즈는 그냥 정 사이즈 있는 대로 입으시면 되고요. 오 사이즈인데 저한테 주먹 하나 들어가요. 어, 자켓, 라지, 가단, 가슴 단면, 이응 언니 라지, 가슴 단면 오케이. 오십이 나와요. 자, 그레이랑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은 그레이랑 베이지랑 놓고 볼게요. 저는 그레이랑 베이지를 항상 이렇게 놓고 보거든요. 자, 어떤 색깔이 조금 더 나한테 잘 맞는지 어, 보시면 돼요. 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얘는 반 랩이에요. 자, 바지를 한번 봐주세요. 여기 끈이 터널식으로 해서 안쪽에서 나오는데 랩식으로 어, 반 더블, 바지가 약간 이렇게 되는 바지예요. 랩 바지식으로 떨어지고 얘 끈으로 조절하시면 돼요. 그리고 원단이 엄청 탄탄하고 얘가 원단 자체에 텐션감이 있어요. 그리고 원단이 되게 탄탄하거든요. 이 아이가 지금 육만 구천 원이고 뒤엔 이렇게 떨어지고 앞에는 살짝 반더블로 떨어지는데 그냥 지금 딱 유행하는 어, 그 트렌드 바지예요. 육만 구천 원이고 이 색깔이 하나 있어요. 얘는 약간 베이지인데 연한 아이보리빛 베이지에 그레이빛까지 살짝 들어가 있어서 좀 그래도 아이보리에 가까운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 뒷판에도 다트 들어가 있어서 라인이 되게 예쁘고 원단이 어, 단단해요. 단단해서 되게 간지 잘 떨어져요. 사이즈 있지. small, medium, large까지 있는데 지금 조금씩 빠진 사이즈가 있어서 지금 주문 주시면 얼렁얼렁 해놔요. 어, 어, 원단 텐션감이 있어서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얘 있고요. 그리고 또 자, 검정 색깔이 있어요. 검정 색깔. 어, 검정 색깔도 자, 보여, 제가 좀 가까이서 보여줄게요. 우리 좀 잘 봐봐. 어, 가격은 육만 구천 원이래요. 네. 가격을 잘 몰라 내가 언니. 자, 옆에 이렇게 딱 보면은 반더블. 이렇게 반더블로 떨어져요. 앞에 주름이 in으로 두 개가 있고요. 뒤에 다트가 하나씩 들어가 있어서 라인. 검정 바지도 이렇게 살짝 랩이에요. 여기 지퍼가 안에 있는데 어, 중심에서 한, 한 이 인치 정도 되면서 랩식으로 살짝. 그래서 그냥 핏감은 정말 예쁘고요. 원단 탄탄해요. 그 텐션감이 있어서 검정은 사이즈가 조금 작게 나왔는데 베이지가 사이즈가 살짝 여유 있게 나왔어요. 이게 원단마다 검정이 염색을 해가지고 조금 더 단단해요. 그래서 조금 많이 줄어. 완전 세련되고 완전 예쁜 바지죠. 육만 구천 원 이렇게 좋은 소재를 입는 건 쉽지 않은데 어,